봄이 오고 있는 치악산 곧은재 풍경입니다. 아, 이 앞에 보이는 이 집채만한 바위 정말 멋집니다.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치악산의 백미, 아름다운 물과 아름다운 물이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. 이 물소리 한번 느껴보시죠. 이렇게 맑고 깨끗한 물이 우리의 피로를 날려주고, 가진 것 없지만 행복이 무엇인지, 자연이 하나가 되었을 때 얼마나 행복할 수 있는지를 이 치악산 곧은재 폭포는 말해주고 있습니다. 봄이 오는 이 아름다운 풍경, 자연과 하나가 되어 행복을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이상 자연이 빼어나기로 아름다운 치악산 고든재였습니다.